구미시가 이제 이승환 씨한테 서약서를 이제 하라고 쓰라고 했다는, 서명하라고 했다는데 그 내용이 구미문화예술회관 공연 허가 규정에 따라 정치적 선동 및 정치적 오해 등 언행을 하지 않겠음.
음, 그러니까.
이걸 보면서 아 이게 이십일 세기에 대중문화 케이팝이 널리 만방에 퍼진 이 현실이 맞는가라는 굉장히 자괴감이 들더라고요.
아. 아니, 국제사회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겠어요. 케이팝, 케이드라마, 케이컨텐츠, 케이문화로 전 세계가 한국 생각해 보십시오. 그것 때문에 한글을 배우고 이런 품격 있는 나라를 어디서 이런 정치 발언하지 마라 이런 식의 난도질을 해가면서 국가와 사회를 자기들 멋대로 재단하려고 하는 건지 저는 이 발상이 매우 불쾌합니다.
네. 음.
그러니까 이것은 폭력이에요.
네.
국가폭, 또 다른 이름의 국가폭력이고 정치 발언을 하든지 말든지 자기가 무슨 상관이에요.
네. 음.
우리나라는 헌법의 표현의 자유, 언론의 자유를 다 보장하고 있어요.
그렇죠. 네.
그런데 어디서 정치 발언하지 마라. 네가 뭔데 그런 말을 하세요. 이 말을 묻고 싶습니다.